이 고압 세차 물총이 산 후로 더 이상 세차를 위해 돈을 쓸 필요가 없고 정원 식물에 물을 주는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도관과 전선을 연결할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압은 다단으로 조절할 수 있으며 세 가지 노즐이 있습니다. 꽃에 골고루 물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강한 물줄기로 먼지를 씻을 수 있습니다. 순수 구리 모터를 탑재해 최대 사거리 15m의 강한 물살로 흙새똥 등의 먼지를 쉽게 씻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높은 세척 효율로 다른 브랜드의 물총보다 물 사용량을 75% 절감할 수 있어 물 한 통이면 차량 전체를 세차할 수 있습니다. 또 대용량 리튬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한 번 충전으로 400분 연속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물총은 반값 판매 중이니 7일 동안 이유 없이 교환할 수 있으며 10년 품질 보증 및 AS 걱정이 없습니다.